냉동고 비교 리뷰 영상 소개입니다. 위니아부터 캐리어까지 다양한 브랜드의 스탠드형 냉동고를 직접 사용해보고 솔직한 후기를 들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캐리어 클라윈드 380L 냉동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실버 메탈 디자인의 방문 설치까지 위니아 냉동고를 30% 할인된 76만 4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캐리어 클라윈드 스탠드 냉동고로 넉넉한 206L 용량을 만나보세요. 방문 설치와 실버 메탈 디자인으로 더욱 편리하고 세련된 주방을 완성하세요. 위니아 냉동고 검색으로 찾으셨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위니아 냉동고 192리터 실버 색상이 놀라운 가격으로 23% 할인된 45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위니아 일반 냉동고 272L 스탠드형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경험하세요. 신선식품 보관 걱정 없이 효율적인 냉동 성능을 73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위니아 냉동고 155L 화이트 모델이 39만 9천원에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신선식품 보관 걱정 끝.